5초 전이면 혼나고 또 혼나고 또 혼나고.
화이팅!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브이로그 시즌2에 출연하게 된 김지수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사무관의 하루를 on and off 컨셉으로 보여드리게 될 텐데요. 지금은 off 상태이고 on 상태는 사무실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제가 오전 업무가 있어서 좀 출근을 일찍 하는 편이어서 도착하면 한 8시쯤이 되고요. 제 뒤에 사무관님도 좀 일찍 출근하시는 편인데, 사무관님, 저 브이로그 촬영하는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저는 김지수 사무관과 같이 국채과에서 외국인 동향을 담당하고 있는 박세웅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내 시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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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시작할 제 오전 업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아침 8시까지 전날 국채 관련 주요 통계를 과장님한테 보고를 드리고요. 금융시장 일일 동향이 어땠는지 국과장님한테 핸드폰으로 보고를 드립니다. 전날 외국 국채시장이 어땠는지 정리하고 오늘 국내 시장 전망은 어떨지 증권사 주요 리포트를 보면서 분석을 합니다. 이게 마무리가 되면 이제 국채시장의 조금 중요한 사항들을 정리하는 이슈 페이퍼를 작성을 하는데요. 오늘은 내일 거시금융회의에 상정될 국채시장 관련 안건에 대해서 작성할 계획입니다.
저희 이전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도 미션 있으시거든요.
미션이 뭐죠?
혼자 하면은 또 재미없으니까 동료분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같이 게임하시죠.
다시 입사한다면 기획재정부 vs 다른 부처. 하나, 둘, 셋.
기획재정부.
기획재정부.
이거 너무 <laughs> 좀 짜신 거 아닌가요? 기획재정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냥 기획재정부가 시장 전반을 아우른다는 게 되게 좀 재밌고 어떻게 보면 업무로서 되게 좀 보람을 많이 느끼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경제를 아우르는 중심 부처니까 멋있지 않나. <laughs>
사모님 되게 많이 바쁘신가 봐요. 지금 모니터에 화면이 많이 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떤 거 보고 계신 건지.
제가 이제 시장 모니터링 할 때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데요. 직접 보여드릴까요? 네.
좌측 상단에는 이제 국채 금리랑 선물 관련된 내용들이 적혀져 있고, 우측 상단에는 코스피랑 환율같이 종합금융 지표들이 적혀져 있고요. 좌측 하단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어떤 주요 뉴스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파트가 있고, 우측에는 글로벌 금리와 증권사에서 올리는 주요 리포트들을 확인할 수 있는 칸들이 있습니다.
이 모니터를 활용해서 전날 해외 국제시장은 어땠는지 그리고 오늘 국제시장은 어떨지 간단히 동향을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내일 있을 회의 안건들과 각종 참고 자료들을 정리를 하면 오전 업무는 얼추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샌드위치와 커피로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좀 혼자 많이 먹는 편입니다. 와. <laughs> 보이시나요?
최근 코로나 때문에 업무에 미친 영향도 크실 것 같은데
제일 슬픈 게 해외 출장을 아예 못 가고요. OECD나 월드뱅크에서 시장 관련해서 회의를 매년 열기 때문에 국과장님들 모시고 출장도 자주 가고 했다고 들었는데 제가 와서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해외 출장도 자주 나가시는 직군이면 외국어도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외국어 실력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영어는 식상하니까 스페인어? Buenas tardes. El Ministerio de Economía y Finanzas.
Departamento de Central Responsable de la Economía Coreana.
Bonos Nacionales.
아무 말이나 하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laughs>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아, 이거 브이로그야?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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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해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재정전략과에 근무하는 강도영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지수 동기예요.
미션 지금 해도 돼요?
네, 한번 해보실래요?
짜잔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방금처럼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기재부 업무 중 초능력을 갖는다면 5초 후 미래를 보는 능력 vs 5초 전으로 돌아가는 능력. 하나, 둘, 셋.
5초 전.
5초 후.
어? 왜?
5초 후가 낫지. 과장한테 혼나기 전에 미리 알 수 있잖아. 5초 전이면 혼나고 또 혼나고 또 혼나고.
사무관님 왜 5초 전이세요?
혼나면 다시 돌아가서 혼날 것 같을 때?
네, 아무튼 그 미션 성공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후에는 이제 오전에 계속 작성했던 이슈 보고서들을 작성을 하다가 4시에 이제 국채시장 장이 마감이 되거든요. 그럼 오늘 하루 시장 어땠는지 지표랑 뉴스들 보면서 정리를 해서 그걸 기반으로 문자 동향이라는 것을 작성을 합니다. 시장에 특이사항은 없었는지 이제 특이사항 보고서를 작성을 하면 루틴한 업무는 얼추 마무리가 됩니다.
저희가 온나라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간부님들한테 전자 보고서를 올릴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과별로 서로 자료 요구하거나 전송할 때는 모피스라고 해서 기재부 메신저로 이제 채팅이나 쪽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매달 세 번째 주 화수목에 국내 증권사 분들이랑 외국계 금융기관 종사자분들이랑 모여서 이제 국채시장 특이사항은 없는지 파악하고 또 정책적으로 저희가 개선해야 할 사항은 없는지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각종 세미나나 이제 한국은행과 같이 관계기관과 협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이제 거시경제 금융회의 참고자료 관련해서 과장님께 보고 드릴 게 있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후 보고가 얼추 마무리돼가는데 저희 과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국책과장 박재두입니다.
저희 사무관님이 사전 인터뷰에서 과장님 자랑을 엄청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해주셨던 말씀 한번 지금 카메라 앞에서 해보실 수 있을까요?
엄청 똑똑하시고 유능하시고 저희가 본 분 중에 제일 똑똑하신 분이 아닌가. 과장님 술 진짜 잘 드시거든요.
마지막 미션 한번 수행해볼까요? 살면서 둘 중 하나만 고른다면 스마트폰 없이 살기 vs 술 안 마시고 살기. 하나, 둘, 셋.
스마트폰 없이 살기. 저는 애주가기 때문에 술을 포기 못합니다. <laughs> 소주 한 잔입니다.
주량이 어떻게 돼요?
<laughs>
혹시 평소에 김지수 사무관님은 어떤 분이세요?
노래방을 좋아해요.
아씨.
우리가 지난번에 과 회식을 하러 갔는데 노래방을 가자고 그렇게 조르더라고요. 코로나가 끝나면 우리 과 같이 회식하고 노래방을 갈 생각입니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저희 국고국의 실세이신 국장님도 한번 소개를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저희 국장님은 이렇게 생기셨어요. 멋있죠? 저희 국고국의 실세 국고국장님 이종욱 국장님이십니다. 국장님 국고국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희 국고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500조 원에 이르는 전체 국가 예산을 자금 배정을 담당하고 있고요. 700조 이르는 국채 발행 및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전체 1200조 이르는 국유재산도 관리하고 있습니다.
국장님, 혹시 김지수 사무관님은 평소에 어떤 후배인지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국채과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요. 김지수 사무관이 하는 일에 따라서 국채 금리가 0.01%만 움직여도 몇백억, 몇천억 정도의 국고자금 운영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고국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후배 사무관입니다.
네.
국장님은 평소에 어떤 국장님이신지.
국장님이요? 막내 따님 얘기할 때는 굉장히 샤방샤방 해주시는 사랑꾼 딸바보 아버지.
막내가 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초등학교 4학년인데 집에 가면 그냥 바라만 봐도 기분이 좋고요.
막내 따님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요?
<laughs> 다윈아, 아빠야, 아빠 유튜브 나왔는데 <laughs> 어? 다윈이 화이팅! <laughs>
국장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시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와! <laughs> 야근을 할까봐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정시에 퇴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자꾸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자꾸 생겨가지고 좀 유난히 피곤한 하루네요.
퇴근하시면 보통 뭐 하세요?
저는 요새 운동을 시작해서 골프를 배우고 있습니다.
브이로그 최초 골프 실력 공개.
<laughs> 공개해볼까요? 가시죠.
벌써 밤 10시가 되어 가는데요. 이제 기재부 사무관으로서의 삶이 아니라 그 전에 제가 어떻게 고시 생활을 했는지 이야기를 조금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저는 고시 생활을 그렇게 길게 하지는 않았고 휴학 1년을 하면서 조금 바짝 공부를 한 케이스입니다. 대강 제 루틴을 말씀드리자면 아침 8시부터 저녁 11시까지 밥 먹는 시간 1시간 빼고는 그냥 공부를 했었습니다. 짧게 짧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고시 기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바짝 하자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했었고요. 오랜만에 고시 얘기하니까 공부했었던 시절이 떠오르네요. 이렇게 주제별로 정리를 하고서 이거를 오늘은 이거 보고 내일은 이거 보고 이러면 기억이 잘 안 나니까 계속해서 어제 이거 봤으면 오늘은 이거 2장 보고 내일은 3장 보고 이런 식으로 누적적으로 공부를 했었던 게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고시생분들의 고민들을 몇 가지 준비해봤거든요.
네.
현실적인 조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질문 몇 개 드릴게요.
네.
고시 공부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금 지칠 때는 나를 풀어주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지치다 싶으면은 한 밤 8시에 들어가가지고 푹 자고 일어나서 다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맥주를 되게 좋아하는데 혼자 집에 가가지고 맥주 마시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풀었었습니다.
공부할 때 시간 관리를 잘하는 꿀팁 있으면 알려주세요.
시간 관리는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몸이 아, 이 시간은 공부하는 시간이구나 라고 느끼도록 조금 자기 루틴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공부가 지겹더라도 계속 독서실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시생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실까요?
지금은 좀 막막하시더라도 언젠가는 빠른 시일 내에 합격하실 테니까 좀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저의 하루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기획재정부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저희 자리에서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기획재정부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